줄여야겠다. 하여간 내가 의도한 거랑은 약간 좀 다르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하여간 오늘 하려고 한 내용이 사실 그렇게 뭐 엄청 좋은 내용은 그렇게 사실 아니고, 일단 세 줄 요약 먼저 보고 갑시다. 세 줄 요약. 자, 각종 제반 사정에 의해 한동안 영상 업로드는 부정기적이 됩니다. 아무쪼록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게 세 줄 요약이고요. 나중에 일단은 이건 나중에 다시 나올 거고, 업로드 빈도가 눈에 띄게 떨어진 건 아마 아실 거예요. 한 3개월, 바쁜 게 이유가 전부는 아니에요, 절대로. 그 다음에 3달 동안에 영상 8개 올렸거든요. 그러면 한 달 평균에 영상을 두세 개 정도 올린 거니까, 옛날엔 제가 적어도 영상을 한 일주일에 하나씩은 올리는 걸 이제 목표로 했었는데, 이 업로드 빈도가 왜 줄게 되었냐, 이 내용을 좀 설명을 할 거고, <laughs> 그치, 노트북 화면 반사. 이번에 젠북 듀오 영상에서도 노트북 화면 반사 잘, 그거 말고도 요가북 9i도 액정 반사는 못지않게 심해요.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근데 이 업로드 빈도 가장 떨어진 거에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제가 바빠서도 아니고 제가 뭐 의욕이 떨어져서도 아니에요. 뭐 의욕 떨어진 것도 없다고 할 수 없는데, 제일 큰 거는 리뷰를 하고 싶은 제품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결국은 이제 노트북 부품 따라서 나오는 제품에 따라 가지고 이제 리뷰할 걸 정하게 되잖아요. 뭐 인텔, AMD, 엔비디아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뭐 그런 부품 제조 회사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노트북 제조 회사들이 이제 노트북을 만들게 되는데, 일단 인텔 메테오레이크를 먼저 얘기를 해보면은, 이거는 올 초 출시한 다음에 지금 최근 만든 그 12개 영상 중에서 10개 영상이 메테오레이크 노트북에 대한 영상이고, 총 4개의 노트북을 이미 리뷰했어요. 울트라북만 이미 4개를 써봤고, 이미 써볼 만큼 써봤고, 이게 어느 정도의 한계점과 발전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루나레이크 나오면 어떻게 될지 이런 거에 뭐 그런 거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도 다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이제 더 이상 인텔 메테오레이크 노트북은 별로 써볼 만큼 써봤단 말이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AMD 쪽은 어떠냐? 이번 AMD 8000번대 호크포인트가 정말 최악의 세대죠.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어떻게 보면은 7040번대 재탕, 완전 재탕이고, 보면 CPU Zen 4, GPU AMD RDNA 3, 이거는 7040 그 피닉스랑 완전히 동일하고요. 네, NPU만 AMD XDNA라는 NPU만 추가를 했어요. 이게 스트릭스 포인트 나올 때까지 그 기다려야 되는 게 이제 맞고, 피닉스급의 그 노트북이 좀 더 아무래도 라인업이 좀 더 다양해질 거. 그러니까 원래는 피닉스 노트북이 있다고 하더라도 구하기 어려웠다면 이젠 그게 좀 더 구하기가 좀 쉬워질 거라는 장점은 있겠죠. 근데 그게 유일한 장점이라 생각을 하고, 지금 AMD 호크 포인트도 결국은 유일한 그거의 포인트가 뭐 NPU를 넣었다, 이게 전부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generation 그 performance improve 되었다. 그런데 이게 이런 게 1.4배 좋아졌대. 이게 우리한테, 아 그쵸, 피닉스 이퀄 호크 포인트죠. 이게 우리한테 무슨 의미가 있는데요 도대체. 그 다음에 그럼 그래픽 쪽 엔비디아 쪽을 보면은 그냥 올해는 어차피 계속 이 4000번대죠. 5080, 5090이 올해 말에 나온다는 루머는 있지만 그래봤자 우리가 사용하는 5000번대 노트북은 빨라봐야 내년 초일 거고, 뭐 그것도 모르죠, 어떻게 될지도. 5000번대에 대한 기대가 얼마나 클지, 그거가 뭐 엔비디아가 이미 게이머는 다 버렸다 이런 얘기가 있긴 하지만 그거를 버리건 말건 간에 5000번대 나오면은 여튼 4000번대보다 좋을 거고, 지금 아무리 매력적인 제품이 나온다고 해도 제피러스 G26 같은 이제 제품 매력적이에요. 굉장히 매력적인 노트북이고, 전 내년에 이 제품이 5000번대 리프레시 되면은 이걸로 넘어갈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말 맞다나 매력적인 제품이 아무리 매력적이더라도 내년에 리프레시 될 걸 생각하면은 도저히 손이 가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올해는 인텔이건 AMD건 간에 특히 게이밍 노트북용 CPU는 그냥 13세대 재탕이니까 지금 2014년, 24년 기준에서는 게이밍 노트북도 살 이유가 전혀 없죠. 이 시기엔 살 거면은 작년에 나온 걸 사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 라데온 7000번대가 있지 않느냐. 다나와에서 찾아봤어요. 7000번대 들어간 노트북은 다 합쳐가지고 19개고 안 좋아요. 네, 사지 마세요. 에이수스 터프랑 에일리언웨어 M16인가? 그거 딱 두 종류예요. 그러니까 라데온 7000번대는 사실상 이거는 뭐 출시만 한 거지, 약간 페이퍼 런칭만 한 거지, 이게 실질적인 여러 매력적인 노트북 하나도 없어. 그 다음에 퀄컴 스냅드래곤 X 엘리트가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홍보는 하긴 하는데, 문제는 이거를 그 스냅드래곤 X 엘리트 요 제품 출시하는 게 올해 중순이라면서요. 올해 뭐 여름쯤은 돼야지 이게 달린 제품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다는데, 그 아무리 나와봤자 2024년 기준으로 M2랑 비교를 하더라고요. M2보다 좋다. 근데 그게 지금 와서 의미가 뭐가 있을까 싶어요. 비교 대상이 M2인 시점에서 이건 그러니까 나온다는 거에 의의가 있지, 이게 실질적으로 얼마나 의미가 있는 제품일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물론 ARM 윈도우의 그 상태는 아직도 메롱일 거고. 그래서 리뷰를 하고 싶은 제품, 노트북 제품이 없다는, 그쵸. 호환성이 더 문제, M3, M4 나오고 이제 애플 쪽이랑 뭐 그런 걸 생각하면은 ARM 스냅드래곤 X 엘리트를 달린 윈도우 노트북이 도대체 무슨 매력이 있을까? ARM 윈도우라는 환경 안에서.
이거는 자, 리뷰할 제품이 없다는 게 제가 영상을 안 올리는 가장 큰 이유고, 지금 이 라이브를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리뷰를 하려고 지금 남아있는 노트북이 없어요. 그럼 노트북 말고 다른 거 리뷰하면 되지 않겠냐. 흥미로운 물건 있으면 리뷰를 하긴 할 거예요. 최근에 구매한 것 중에서는 요거 뭐냐, 이거? 왼쪽에 있는 거 샤오미 미 밴드 8 프로를 샀거든요. 굉장히 좋은, 만족하고 쓰고 있긴 합니다. 일단 요거는 뭐 있으니까 리뷰는 하긴 할 거예요. 뭐 다음 주에 됐든 다다음 주에 됐든 간에 이거 리뷰할 거고, 이 옆에 있는 거는 제가 키보드 리뷰는 잘 안 하긴 하는데 그 브이스포라고 이제 일본 버추얼 유튜버에서 콜라보해서 제조한 키보드를 샀어요. 2,000원에 우루아 버전 샀는데 생각보다 물건이더라고요. 이게 가격이 한 40만원 정도 하는데 전혀 비싸지 않다 느껴지는 게, 이게 그 키보드 아시는 분들은 아실 만한 마그네틱 스위치, rapid trigger를 적용한 키보드예요. 이거는 아날로그 스위치이기 때문에 이걸 actuation point가 특정한 그 밀리미터가 아니라 0.1mm에서 4mm까지 그 actuation point를 조절할 수 있다. 그리고 rapid trigger 기능이라고 그 아날로그 스위치이기 때문에 몇 밀리를 내가 눌렀나 인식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만 0.1mm를 떼더라도 누르는 걸 떼주는 이런 rapid trigger 기능이라던가, 이거랑 비슷한 스펙의 그 우팅 키보드 이런 것들 자체가 한 3, 40만원 하거든요. 그리고 그걸 생각하면은 이거 십덕 키보드긴 한데 이 콜라보한 키보드가 굉장히 가성비로 느껴져가지고 일단 이것도 구매를 했어요. 네, 그렇죠. 빡겜 하시는 분들이 주로 찾는 스위치고요. 이거가 배송이 7월이나 되기 때문에 7월 이후에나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튼간에 그 다음으로 아시다시피 이 채널은 금전적 이득 목적으로 하는 채널이 아니라는 거는 여러 번 강조를 했어요. 광고를 안 받을 뿐 아니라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들은 다 수익화 자체가 요건 미충족, 저작권 때문에 혹은 제가 수익화를 꺼놨어요. 애초에 금전적 이득이 아니, 목적이 아니라 정말 내 취향을 여러분들이 강요하고 싶은 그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다 저작권에 걸리고 있어요. 그거 뭐 제가 일부러 안 하는 거 아니고 어쩌다가 저작권 안 걸리면 그냥 안 걸린 채로 둬요. 그러면 수익이 들어오긴 들어옵니다, 일부는. 그리고 구독자에 어느 정도 많으면 좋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상을 필요하지도 않아요. 나도 뭐 구독자가 뭐 3만 명, 4만 명 가고 싶냐 하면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내가 하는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들이 18,000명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생각하고, 특히 이런 테크 채널 같은 경우에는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차피 구독자는 지금 이상으로 굳이 필요한가 싶은 생각도 있고요. 결국은 약간 내 자기 만족을 위한 채널인 거예요. 내가 더 좋은 걸 써보고 싶다, 지금 쓰는 것보다 더 나은 걸 써보고 싶다, 이런 동기가 있어가지고 그걸 사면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께 그걸 소개시켜주는 이런 흐름의 채널이었는데요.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현 세대 기준에서 이미 사고 싶은 걸 다 사버렸어요. 이거보다 더 좋은 거를 바꿀 수가 없는 상황에 이르는 거예요, 약간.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물건들이에요. 바꿀 게 없어요. 원래 내 채널의 목적이 내가 사고 싶은 걸 사는 채널이었는데, 그래서 약간 더 이상 사고 싶은 게 좀 사라진 상태에 좀 왔어요. 그러면은 적당한 거 사가지고 리뷰하고 회사 같은 데서 받아서 리뷰하고 이러면 되지 않느냐 생각을 할 수도 있을 텐데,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 보신 분, 이게 얼마나 노동집약적인 작업인지 아실 거예요. 대충 리뷰하면 되지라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만들고 싶지 않은 영상, 내가 별로 사고 싶지 않은 물건을 그냥 영상 올려야 되니까 사가지고 그냥 만드는 거는, 그거는 고통에 불과합니다. 좀 되게 문제되는 게 게임을 할 시간이 진짜로 없어요. 물론 유튜브를 8시간씩 보면서 게임할 시간 없다는 거는 좀 말도 안 되는 소리긴 한데, 게이밍 노트북을 리뷰하면서 점점 게임에서 멀어지는 아이러니가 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할 것이냐. 저도 이런 새로운 시도 같은 걸 몇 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죠. 그거의 일환이 멤버십이었는데 그걸 전혀 관리 안 하고 있어가지고 솔직히 죄송하고, 그럼 새로운 시도를 어떤 시도를 할 수 있을까 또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럼 제일 편한 건 그거죠. 노트북 말고 다른 카테고리의 테크 리뷰. 어떤 카테고리든 간에 노트북이랑 다를 거 없이 깊이 있는 리뷰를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키보드를 샀다 쳐도 그 키보드가 정말 그 가격을 하는지, 다른 키보드에 비해 좋은지, 어떤 점이 차이가 있고 어떤 점이 좀 단점이고 장점이 뭔지 이런 걸 파악하려면은 그것도 꽤 많은 시간과 경험과 이런 것들이 그런 고찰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다른 카테고리의 테크 리뷰를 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럼 다른 건 뭐가 있을까? 방금 씹덕 씹덕 씹덕을 리뷰를 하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러면 뭐가 있을까? 제가 제 전공, 제 능력, 그리고 제 취미 이런 걸 고려했을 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이런 것들 나오더라고요. 일본 여행, 씹덕, 골프학, 씹덕은 <laughs> 그렇다 치고, 그래서 채널을 일단 유기하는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일단은 내가 1.8만 명이라는 구독자를 얻었어. 이게 적다면 적지만은 이게 몇 년에 걸쳐서 한 거지만은 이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약간 달성감이 있죠. 영상을 만들 만한 좋은 재료만 있다면 언제든 영상을 올릴 거고, 지금 이렇게 아 영상 못 만들겠다, 너무 약간 뭐지 만들 게 없다라고 말해놓고 바로 다음 주에 이거 리뷰 영상 올라갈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결론인데요. 매주 영상 올리는 페이스는 한동안 어려울 것 같아요. 한동안은 올리고 싶은 게 있을 때만 올리는 식으로 할 거고, 그러면서 좀 밀어놨던 RPG 게임들 아까 말했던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렇다고 내가 트위치에 게임 실황방 파가지고 게임 실황을 할 거냐, 그건 또 완전 다른 이야기고, 아마 제가 지금은 40명 보지만 그래도 아마 트위치에서 그거 켜가지고 게임하면은 아마 3명 보고 3명 볼 겁니다. 하여간 그래서 올리는 영상 주제가 여기저기 튈 수 있어요. 갑자기 뭐지? 식당 리뷰 같은 거 올라올지도 모르고요. 정말 올릴 거 없으면은 여행 영상 그냥 올릴지도 모르고, 아, 모르겠다. 뭘 올릴지 모르겠지만 여튼 요 몇 달간은 진짜 리뷰하고 싶은 게 없으면은 진짜 이상한 영상 올릴지도 몰라요. 알고리즘은 솔직히. 그래서 이 영상을 세 줄 요약을 다시 해보면은 이거죠. 각종 제반 사정에 의해 한동안 영상 모두 부정적이 됩니다. 아무쪼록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